A를 포함한 n명이라고 하면 A와 n-1명이 있다라는 뜻이죠. 이 양궁 선수 중에서 경기에 출전할 4명의 선수를 뽑으려고 해요. 첫 번째는 A를 포함해서 뽑는 경우의 수가 20이라고 할 때 n을 찾고요. A를 제외하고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해주면 되겠어요. A를 포함해서 뽑는다는 것은 A는 뽑혀 있고 나머지 3명만 더 뽑으면 되죠. 나머지 3명은 이 n-1명에서 뽑아야 돼요. 그래서 n-1C 3이 20이 되는 n 찾아보자. 연속한 3개의 자연수의 곱으로 분석을 해봐야 되죠. 22, 4, 5, 20이고 3 팩토리얼이 6이잖아요. 를 넘겨주면은 4, 5, 6, n-1이 가장 크니까 이게 6. 따라서 n은 7이에요. 이제 a를 제외하고 4명의 선수를 뽑는다는 것은 n-1명, n이 7이니까 6명 중에서 4명을 다 뽑는 것을 말하죠. 6C4, 6C4는 6C2와 같아서 15.